상실의 눈물, 희열의 눈물이다. 아, 죽음의 입맞춤. 시간이 흐를수록 강해지는구나. 나처럼.
와우! 서스테인을 들어라! 메탈은 죽지 않아!
루시안, 아내에게 보내주지.
닥쳐라! 하찮은 생명체여.
수많은 영혼이 날 기다린다. 그림자 군도는 세이렌의 노래보다 유혹적이지. 이승의 시간이 다해가고 있다.
마타울 비트에 맞춰 내 심장이 뛰는구나.
목숨은 모래알처럼 덧없이 빠져나간다. 죽음이 우리를 자유롭게 하리라.
죽음을 만끽하라!
우리 모두 죽을 운명 받아들여라.
망자의 노래를 들어라.
꿈꾸지 않는 영원한 잠을.
죽음은 지옥보다 더 상큼한 무한의 암흑. 와우!
나와 함께
신혼곡을 부르자.
네 육신은 껍데기에 불과하다. 태어난 순간 넌 이미 죽어가고 있었다. 죽음의 왕에게 어울리는 왕관이군. 우린 영원하다. 사이온, 육신의 감옥에서 네 영혼을 해방시켜주마. 뼈를 깎는 고통 끝에
죽음을 선사하마.
도망칠 수 없다. 순례가 시작되는군. 너의 위대함 사라졌다, 사이온. 영원을 되돌려주마. 죽음을 전하는 말에 고비는 필요 없지.
이 소리에 무릎 꿇어라! 죽은 자들을 깨울 시간.
추종자를 기만하고 있구나. 내가 한 수 가르쳐주지. 네 삶의 박동이 멈추어 간다.
흉물스럽구나.
이토록 오래 죽음을 기만하다니.
자보자, 달아보시지, 해보시지. 죽음의 강을 건너라.
심장이 멎는 순간 진정한 안식이 시작된다. 죽을 운명이다. <laughs> 죽음은 모두가 듣게 될 노래.
촛불처럼 쓰러질 덧없는 생명이야.
산 자는 가둬도 좋다. 허나 죽은 자는 자유로워야 한다. 메탈에
목숨을 바쳐라.
생명도 사랑도 곧 잊어버리게 될 거다. 피할 수 없는 운명에 몸을 맡겨라. <laughs> 육신이든 금속이든 껍데기일 뿐이다. 생명은 영혼을 빨아먹고 사는
기생충이다.
망자의 눈꺼풀은 감기지 않는다.
뜻대로 되지 않을 땐 죽음 모자를 쓰는 거지.
잠들라, 어린 양이여. 천사도 결국 죽음의 전령이지.
죽음이 승리하리라. 영겁의 동반자여. 어차피 죽을 목숨 내가 끝내주지. 처음 죽음을 맞이하는 그 설렘, 그저 부러울 따름이다. 이 비명소리에 완벽한 화음. 죽음은 모든 것을 본다. 내가 뭘 했냐고. 라고 아름다움을 빚었을 뿐. 육신을 산산조각 내고 영혼을 불살라주지. 지옥의 간수여, 죽음엔 고통보다 심오한 의미가 있다. 이 수정골과 함께 노래하리. 모데카이저, 죽음은 쓸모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다.
죽음의 빛으로
함께 이 성배를 들자. 존재의 가벼움을 느껴라. 피할 수 없는 종말을 선사하지. 망각의 문턱에서 마지막 순간을 즐겨라. 갈 때가 되었다. 우르곳 고객님, 지금 죽으시면 혜택이 푸짐합니다. 루시안, 언제든 아내에게 돌아갈 수 있다네. 그건 축복이지. 죽음은 누구든 절대 놓치지 않는다.
죽음의 노래를 불러라. 볼륨을 높여.
배고픔, 지침, 두려움 모두 없애주마.
죽음 앞에 망설이지 마.
결국 죽은 자만이 남게 될 것이다.
어둠, 영원한 어둠.
메탈이 뭐냐고. 시공의 모루를 두들기는 창조주의 망치다.
라바돈의 메아리가 들리는군. 매혹적이야. 고단한 삶을 내려놓아라. 죽음의 선율에 독참하라. 죽음을 능가할 수는 없다. 쓰러져라. 내 노래를 들어라. 죽음의 노래를 부르노라. 평안히 잠들길.
부질없는 목숨을 버리고 사랑하는 세나를 만나보시지. 바루스, 그대는 곧 해방될 것이다.
곧 모든 것이 쓰러질 것이다. 죽을 운명의 욕심이구나. 죽음 그 너머에 많은 것이 기다린다.
영겁의 암흑 속에서 너의 빛은 촛불에 불과하다.
죽음에 확신을 가져라.
프렐요드에서 언제나 우리가 음반 차트 1위다.
지켜보고 있다. 망자의 비가를 들어라. 확실하게 끝내주마. 저들의 망토는 이제 농마가 될 것이다. 생명은 그 자체로 이미 사기다. 고통은 죽음에 이르는 전주고 진혼곡이 더 웅장해질 것이다. 널 부르는 소리를 들은 적 없나?
헤카림, 너는 전령에 불과하다.
누굴 섬기는지 잊지 마라.
일어나, 노래해라.
내가 돌아오면 더 많은 비명이 울려 퍼질 것이다. 생명의 노래는 순식간에 끝날 것이다. 내 손에 죽어 새로 태어나라.
감탄해! 죽음엔 길동무가 필요하지.
죽음의 가치를 잘 살린 물건이군. 내가 선사하는 죽음이 바로 진리다. 죽음은 황홀하다. 내 말을 따라 소멸하라. 어둠이 널 집어삼킨다. 죽음이 이끄는 대로 가노라. 죽음 앞에 눈물은 필요 없다. 천사야, 검은 날개 달린 죽음이야.
내
육신은 이미 너를 버렸다.
달아나라, 고통이 쫓아가도록.
파멸을 만끽하라.